저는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이랑 살아요. 엄마 머리 묶어줘. 잠깐만. 엄마 머리 묶어줘. 잠깐만 엄마, 묶어줘. 잠깐만, 엄마 지금 동생 모션 발라주잖아요. 아빠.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동생 왔구나. 어, 오늘 어, 사왔어. 엄마 <놀람> 이거 사줘. 가자 안돼. 은서는 가자가 먹고 싶은데. 엄마는 동생 때문에 안 된대요. 아유 아유 스타 아시아. 아빠 책 읽어 주세요. 은서야 동생 하고 있잖아. 작품. 아빠 책 읽어 줘. 은서야. 은서야! 애기한테 미안한데 근데 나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해야 돼? 매일? 왜 이렇게 살아? 아, 먹을 것도 맨날 신경 써서 해주고. 신경 안 쓰는 부분 한두 가지 아니야. 내가 다 신경 쓴다고. 근데 어떻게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어떻게말좀 해봐! 얘기해 준 크림 그거 발라 주니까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애가 잠을 못자 가려우니까 새벽 내내 울어. 어떡해? 은서야? 오늘부터는 저는 동생과 더잘 놀아줄 거예요.